안녕하세요, 더쇼 게임 유튜버 고노답입니다. 오늘은 미리 보는 2023년 메이저 리그 보스턴 레스닥스 편 시애틀 메리너스와 보스턴 레스닥스의 세 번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보스턴이 개막하고 시애틀한테 2연패를 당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꼭 이겨야 되고 오늘은 보스턴의 승리를 위해 올라온 투수는 트레이드로 워싱턴에서 데려왔던 맥켄지고. 맥켄지고의 투구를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대 선발투수가 마르코 곤잘레스예요좌완투수라서 라인업에 한번 변화를 줘볼게요, 오늘은. 오늘은 라인업에 변화가 있습니다. 상대 선발투수가 좌완투수 마르코 곤잘레스다 보니 라인업에 변화를 가져갔어요, 오늘은. 1번 요시다, 2번 코레아, 3번 데버스, 4번 스토리, 5번 버드고, 6번 이제 카사스 대신 저스틴 터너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7번 키케, 8번, 이제, 리즈 맥가이대신 어스틴 올라가 들었습니다. 9번, 아로요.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시엘트 메디너스와 보스턴 레스스의 개막 후세 번째 경기. 선발 투수 마르코 곤달레스. 요시다 초구 쳤어요. 아, 이루 땅볼. 초구를 과감하게 치지만 이루 땅볼로 물러난 요시다. 원 아웃. 이번 타자, 카를로스 코레아. 당구 쳤어요. 카를로스코레아 중전한타로 선두타자 출루를 합니다. 아 대버스 타고 이거 병살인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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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살타로 1회를 막는 마르코 곤잘레스 오늘 선바투스는 맥켄지고 워싱턴에서 트레이드로 보스턴에 온맥켄지고맥켄지고가 보스턴의 연패를 끊어야 합니다. 1번 타자 구리엘 주니어 삼진. 오케이 오케이, 구레주니어 땅볼아웃 원아웃 아 나이스 아 유리한 카운터에서 안타로 이용합니다. 슬라이드 오케이, 직선타 와! 1회에 실점을 하지 않고 이닝을 넘어가는 맥켄지고 0대0 4번타자 트레버스토리 오히려 마르코건자에서 공이 너무 느려서 못 치겠어 쟤는 빠른게 아니라 느려서 못 치겠어 쟤는 아. 땅볼로 물러가는 스토리 원아웃 어버조고 타고 아 먹혔나 아 6번 저스틴 터너 이번 연도 첫 출장을 합니다 오케이 아못 갈랐다 아 이렇게 삼자범퇴로 이닝을 마무리하는 보스턴 이외에 말로 넘어갑니다 오케이. Okay. Right 테오스카 이루땅볼로, 루땅볼로 원아웃. 아 안돼? So, 아 수아레 제안타로 또 출루하는 시에트. 와 so, 나이스. 삼진으로 투아웃 나이스 두타다 연속 삼진으로 2회를 마무리하는 맥켄지고와 방금 진짜 좋았다 오케이 키게 타고 아 원아웃 놀라타고 아 떴다. 와우. 아아 로열 초구. 아 마르코가 공을 너무 못 뺐다. 3회초 종료됩니다. 오케이 직선타 원아웃. 허버친타고 요시다. 요시다 자이스 뚱공 투아웃 투심 투심 아홀리온는데 다음 오케이 오케이 땅볼 땅볼 아, 나이스 위기를 넘어가는 맥헨지고 3회도 무실점으로 이닝을 종료합니다 음. 아요시다잘 쳤는데 아아잘친타고였는데 너무 정면 원아웃 오케이 볼넷으로 출루하는 코레아 오늘 이 출루 경기 아데버스 직선 타로 투어 오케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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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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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 와, 이게 잡혀? 와, 사회에도 점수를 뽑지 못하는 보스턴. 4번, 훌리오, 로드리게스. 아, 개인적으로 제일 무섭다, 진짜, 제가 아니, 체인지업. 체인지업 한 가자. 와, 오케이, 떠다떠다 달려, 킥게 달려, 달려, 킥게 달려, 달려, 달려. 그렇지, 워아웃지고 오늘 삼삼진. 오케이 okay, 땅볼 스토리 잡아서 <놀람> 나이스 3자범태로 이닝을 마무리하는 맥헨지고 4회까지 양팀 0대0 오캬버두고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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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볼 아웃으로 원아웃 오케이, 나이스! 저 이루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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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까지 나이스! 아, 나이스! 저신터너의 이루타로 보선이 위, 아, 보스이 기회를 잡습니다. 오케이, 아! 와, 이거 중전한타였는데, 이거 완전 중전한타였는데. 아. 이 중전한타 타고를 곤잘레스가 잘 잡았어요, 투아오. 아, 아, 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공이 들어왔다. 아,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보스턴, 아직까지 0대 0. 오회 말로 가겠습니다. 나이스. 맥켄지고 삼진으로 오회를 시작합니다. 떴어, 떴어, 그렇지. 오케이 투아웃. 삼자범퇴 가자 삼자범퇴. 아, 아재구가 갑자기 안 되는 맥켄지고 볼넷으로 출루. 오케이 떴어. 나이스. 오에도 실점을 하지 않는 맥켄지고 양팀 0대0 오케이 아루 잘 맞았다. 아. 오아웃 요시다 타석에서 구드럼 구드럼이 대타로 나옵니다. 오케이 아~ 아~ 대타 구드럼 땅볼아웃 투아웃 아~ 삼자범 채로 6회까지 무실점 마르코 곤잘레 오케이 okay, 잠지. 와 진짜 고 너밖에 없다 진짜로. 와 진짜 잘한다. 아 나이스. 와 맥켄지고 진짜 멋진 투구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아, 안타. 오케이, 떴어, 떴어, 떴어. 달려. 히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와, 아니야. 와. 아니, 이거 잡을 수 있는 타고 아니었어? 아니, 우리 레드삭스가 너무 후진 수비하고 있었다.

와 스토리의 동점 솔로홈런 와 드디어 터집니다 보스턴 시, 스토리 시즌 2호 와 이거 근데 한건데 실투 들어왔다 실투 와, 극적인 동점을 만드는 보스탈 레삭스 와, 잘 맞았다. 와, 이제 한가운데 실투가 드디어 나왔네, 진짜로. 오케이. 아, 이번에도 투수와 아, 투아 홈런 가죠, 홈런. 아, 오케이, 갈 랐나? 아, 너무 급했 다. 그래도 스토 리의 동점 솔로 홈런 으로 1대1동 점이 된 보스턴 아아아아 자, 오케이, 와, 이쇼 나이스 어나어 아, 살짝 수비 좀 헷갈 렸다. 스토리 스트라이빙 아... 괜찮은데? 오케이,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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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침착하게 아이... 아... 안 된다. 이 투수 바꾸자! 내안타 네 아... 투수 꽃치바 투수 바꿔야겠습니다. 이제! 고 고생했다 맥켄지고 6과 3분의 1이닝 1시점 QS를 달성하고 내려갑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테너아쿠가 올라옵니다 어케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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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가 못가 나이스! 테하크가 위기를 넘어, 갑니다 1대1. 투수 바뀝니다. 라인 스타넥. 마르코 곤잘레스도 QS 작성하고 내려갑니다. 킥계 다석에서 데타카드 됩니다. 제런 듀란. 사실 곤잘레스보다 는 스타넥이 나올 수 있다. 곤잘레스 너무 느려서 못 치겠다라, 걔는. 진짜로. 오케이! Oh, 나이스! 와! Way, 와, 대타로 나온 듀란의 역전 솔로 홈런! 와! 보스턴이 팔의 경기를 the 뒤집습니다, 진짜로! 와, 대타 홈런! 그래, 공빠르 애들이 더 치기 쉬워, 차라리. 와, 진짜로. 아까 마르코 곤델레스는 너무 느려가지고, 진짜 못 치겠더라, 걔는. 와, 보스턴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점수는 2대1. 와 나이스 듀란 8의 경기를 뒤집습니다. 놀라 타석에서 리즈 맥가이어로 대타 카드를 냅니다. 어, 아, 먹혔다, 빗 맞았다. 오케이, 원 아웃, 아, 아로 초구, 투 아웃, 아, 삼진으로 몰라하는 구드름 그래도 대타로 나온 듀란의 역전 솔로 홈런으로경기의 리드를 바꾼 보스턴. 아, 깐마임잠깐일임일임 오케이 okay. 아 뭐해 와 리즈 베가의 송구 와 진짜 최악이다 와 흔들린다 투수로 바꾸는 보스턴 체프만이 올라옵니다 오케이 okay, 병살 병살 병살, 나이스. 와 일단 병살 타로 3루갔지만 투아웃. 와 진짜 집중하자. 나이스. 와. 와 위기를 벗어나는 채프먼. 와. 와 진짜 2대 1. 아할수 어, 있다 투수가 바뀝니다 아공아 타이빙 아, 늦네 원아웃 와대버스 아, 삼진 아이고 스토리 삼진 2대1로 9회 말, 그래서 보스턴이 리드를 가져갑니다. 아, 잘 던지네. 투수가 바뀝니다. 마무리 투수, 켈리 젠슨. 작년 39세이브. 나이스! 어, 켈리 젠슨 첫 타석 삼진 잡습니다. 원아웃! 떴어 떴어 듀란 듀란 달려 달려 그렇지 오케이 투 아웃. 보스턴 연패탈출 승리까지 남은 아웃카운트 하나 어 뭐야 설마 아니지 가능거 아니지 아 펜스 맞다 어, 다행이야 다행 차라리 다행 오케이 okay, 잘할 다행 아 홈런인줄 알았다 아 그래도 위기를 맞는 보스턴 우리의 아 나이스 나이스 연패탈출에 성공하는 보스턴입니다 시즌 첫승 와 아. 보스턴 레닥스가 승리를 거둡니다. 아, 나이스. 승리투수 테너 하우크, 패전투수 라인스타네. 세이브 캘리젠스. 보스턴이 2대 1 승리를 거둡니다. 보스턴 레닥스가 이렇게 2023년 첫승을 거둡니다. 2대 1 보스턴이 승리를 거두면서. 드디어 개막 후 첫승을 거두는 레드삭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